안녕. 이번에도 길고 복잡한 이야기를 내가 예쁘게 뿅 하고 요약해줄게. 삼성전자의 HBM4 대반전 시나리오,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해봐. 삼성전자 HBM4 대반전 요약. 삼성전자가 요즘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바로 HBM4 16세대에 모든 걸 걸고 있대. 특히 경쟁사보다 한 발 앞서 가장 최신 기술인 1C 디램을 HBM4에 적용해서 역시 삼성 이라는 소리를 들으려고 하는 중이야. 한때 쬐끔 힘들었던 1C 디램의 수율 양품 비율도 50% 정도까지 확 안정시켰고 대량 생산 준비 PRA도 완료했대. 짝짝짝. 이렇게 되면 내년에 대세가 될 HBM4 시장을 삼성전자가 완전 꽉 잡을 수도 있다고 하네. 엔비디아 루빈이나 AMD MI400 같은 초고성능 AI 칩에도 들어갈 예정이래. 지금은 SK 하이닉스에게 디램 시장 1위를 살짝 내줬지만 삼성전자는 HBM4를 통해서 다시 원래 자리를 찾으려고 으샤으샤 노력 중이야. 게다가 최근에 이재용 회장님까지 모든 법적 리스크에서 벗어나면서 반도체 사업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됐대. 앞으로 HBM4에서 초기 고객을 많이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니 과연 삼성이 어떻게 활약할지 정말 기대된다. 두구두구두구.